안녕하세요. 저는 다원교육 송파관 수학 강사 신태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삼월부터 맡게 된 동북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내신 대비 정규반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총 삼 개년이죠. 삼 개년 동안 동북고등학교에서는 어떤 문제들을 이제 내신에 출제했고, 그 내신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간단하게 내신 분석과 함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항 구성과 시험 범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객관식 열일곱 문제, 그 다음 서술형 네 문제가 출제됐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객관식 열여덟 문제, 그 다음에 서술형 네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 다음 시험 범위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다항식의 연산부터 이차 함수까지 출제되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다항식의 연산부터 이차 함수 그 다음 단원인 고차방정식 단원까지 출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의 시험 범위가 고차 방정식까지였지만 사실상 고차 방정식에 해당하는 문제들이 거의 출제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실질적인 범위는 이차 함수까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삼 개년 기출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항상 열일곱 문제에서 열여덟 문제를 객관식으로 출제가 하-, 출제가 되고, 그다음 서술형 네 문제를 계속해서 출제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시험 범위는 대체적으로 다항식 연산부터 이차 함수까지 정도겠구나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출제 단원 분석입니다. 이천이십이와 이천이십삼 년 보시면은 이차 함수 단원이 압도적으로 출제가 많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보시면은 이차 방정식 단원이 출제가 많이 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중간고사 범위에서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 단원이 학생들에게 좀 아이디어를 요구하고 좀 고난도 문항들이 출제되기 쉽기 때문에 아마 요 두 단원에서 출제가 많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따-, 따라서 저희는 이제 중간고사 내신 대비를 위해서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 단원을 특별히 더 신경 써서 준비해야겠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서 삼 개년 기출의 연도별 기출 총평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이 년도 시험을 한마디로 표현해 드리자면 무난한 난이도의 시험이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기출에서 가장 좀 어려웠던 문제, 인수분해 단원에서 출제되었고요. 이 문제를 한번 가져왔는데 보시면 가나다 조건 자체가 일반적인 시중교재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문항들 유형과 비슷해가지고 그냥 식만 조금 복잡하다 뿐이지 인수분해만 제대로 했었으면은 학생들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신유형 없이 기본적인 유형의 문항들이 다수 출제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시험에서는 이제 기본 유형, 알고 있는 기본 유형의 문제들을 정확하고 빠르게 푸는 것이 중요한 시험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연도 이천이십삼 년도 시험인데 이천이십삼 년도 시험을 한마디로 표현드리자면 높은 난이도의 시험과 시간이 부족한 시험이었다. 바로 전 시험이 쉬워서인지 대비되도록 이 이천이십삼 년도 시험이 좀 난이도가 높은 편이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고난도 문항 출제를 보시면은 이 차 방정식 한 문제, 그 다음 이 차 함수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는데 지금 세, 제가 세 문제 정도 가져와 봤는데 이 세 문제 전부 다 학생들이 흔히 볼 수 있을 만한 표현도 아니고 그 다음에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유형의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좀 난이도가 출제가 어렵게 되었다. 전년도에 비해서 좀 만만치 않게 출제가 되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학생들이 정말 어려워하는 단원인데 여기서 특히 더 어렵게 출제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지만 이천이십삼 년도가 특히 모의고사 변형 문형을 좀, 변형 문항을 좀 많이 출제한 연도였습니다. 모의고사 문항 같은 경우에 학생들이 접해보지 않았다면 아이디어를 터득하지 못해가지고 접근 자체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학생들이 이런 문제들을 보고 굉장히 당황해서 거기서 시간을 많이 뺏기고 결국 이제 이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 있었다. 그런 좀 난이도가 어려운 시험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대비할지는 이제 뒤에서 내신 전략 부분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기출 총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는 전년도가 좀 난이도가 무지막지하게 어렵게 출제되어서 그런지 이십사 년도는 이천이십삼 년도보다는 조금 쉽고 이천이십이 년도보다는 조금 어려운 정도의 유-, 문항으로 출제가 많이 되었습니다. 자, 고난도 출제 단원을 보시면은 이 차 방정식 나머지 정리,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이런 식으로 조금 고르게 출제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 이천이십사 년도에 좀 특별한 형태는 좀 특이한 형태의 문항이 다수가 출제되었습니다. 그 여기서 특이한 형태의 문항은 고난도를 의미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렵지는 않은데 학생들이 좀 자주 보지는 않았을 만한 유형 같은 문형, 문항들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자, 특히 십 번 문항 같은 거 예시로 한번 보시면은 보통 이런 나머지 정리 문제에서 이 차식으로 나눌 때 이 이 차식을 인수분해가 가능한 조건으로 주는 경우가 많으나 이 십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차식이 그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여기서 이제 이 좀 낯선 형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를 고민해야 되는 문제였는데, 이런 문제에서 볼 수 있듯이 학생들이 많이 접해보지 않았을 만한 좀 특이한 형태의 유형들이 많이 출제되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체감 난이도가 조금 높을 수밖에 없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총평 끝나고 이제 좀 특징적인 문항들, 같이 보면 좋을 만한 문항들을 몇 개 가져와 봤는데, 자, 제일 처음으로 왼쪽은 이천이십사 년 기출 팔 번 문항이고, 그다음 오른쪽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모의고사 문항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준 조건들이 거의 동일하고 숫자만 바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추가적으로 왼쪽에 보시는 게 이천이십삼 년 기출 십이 번 문항이고, 오른쪽 보시는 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 문항입니다. 자, 이것 또한 거의 준 형-, 형태가 조금만 바꿨을 뿐이지 거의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기출 십오 번이고 오른쪽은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삼십 번 문항입니다. 삼십 번 문항이면 사실 그 모의고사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 이걸 이제 시험 문제 냈다는 거는 굉장히 고난도 문제로, 문제로 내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가 그렇고 그 이후 이천이십사 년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고난도 문항을 모의고사 연계형으로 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내신 대비를 위해서는 모의고사 연계형 고난도 문항들을 좀 많이 풀어봐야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왼쪽은 이천이십사 년도 육 번 문항이고 오른쪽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 번 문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유형이 제가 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특이한 형태의 신유형 문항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자, 겉보기에는 학생들이 좀 평소에 자주 풀어봤던 유형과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거기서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쉬워 보이지만 그렇게 막 또 쉽지는 않은 그런 특이한 형태들의 신유형 문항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왼쪽은 이십삼 년도 기출 서술형 마지막 문항이고 오른쪽은 이천이십삼 년도 기, 아, 이천이십사 년도 기출 마지막 문항입니다. 자, 이 두 문항은 주어진 조건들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었을 때 객관식이라고 해도 사실 시간 내에 푸는 게 좀 힘든 정도의 난이도의 문항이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서술형까지 냈다는 걸 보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다음 까다로운 형태의 서술형을 출제하는 경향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 분배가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자, 그래서 내신 대비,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바탕으로 내신 대비를 위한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항상 모든 어떤 시험지든 난이도가 어떻든 항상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로 실수 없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즉 기본 유형을 확실하고 빠르게 푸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결국 난이도가 쉬우면 그 기본 유형들을 어렵, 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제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시험지가 어렵다 하더라도 그 결국 그 고난도 문항들을 푸는 기반이 되는 거는 기본 유형을 풀고 이제 벌어놓은 시간으로 그 나머지 고난도 유형들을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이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이제 기본 유형에 대한 체화는 굉장히 꼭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난도 문항들이 모의고사 배-, 그 변형 문제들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의고사 변형 문제에 대한 연습을 좀 많이 해야 할 겁니다. 자, 마지막, 그 다음에 시간 배분이 중요한 시험입니다. 서술형도 또 함께 있다 보니까 시간 배분이 정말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분배를 연습하기 위해서 실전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그 동북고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 문항을 조금 어렵게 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서술형 문항에 대한 탄탄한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동북고 내신 대비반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강은 삼월 오일 수요일에 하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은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여섯 시부터 열 시에 진행됩니다. 자, 대상은 동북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고, 그 다음 교재는 이제 기본 유형 문제들을 좀 많이 접해볼 수 있는 시중 교재들과 그 다음에 조금 고난도와 신유형들을 대비하기 좋은 내신 기출 및 모의고사 변형 문제를 함께 편집해 놓은 자체 교재를 사용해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수업 특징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신 대비 전략과 거의 상통하는데, 첫 번째로 기본 유형 체화하는 걸 좀 중요시 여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내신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 유형을 얼마나 정확하고 빠르게 푸느냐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시중교재와 내신 기출 문제들을 활용해서 문제들을 정확하고 빠르게 푸는 것을 먼저 연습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학생들별로 개개인별로 약점 부분들이 다 다를 텐데, 개인별 취약점 분석을 통해서 이제 클리닉을 진행해서 개별 성향에 맞는 시험 대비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기본 유형을 체화를 했으면 이제 신유형과 고난도 대비를 해야 하는데, 사실 신유형이나 고난도를 일일이 모든 경우에 대해 대비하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들긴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신유형과 고난도 유형을 푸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푸는 과정에서 왜 이런 생각을 했고 이런 아이디어를 가르치자는 겁니다. 그러면은 처음 보는 유형이 나오더라도 예전에 풀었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이제 접근법을 생각하는 그런 이제 방식으로 학생들이 사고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내신 기출과 모의고사 변형 문제들을 많이 접해보게 하면서, 그리고 또 how가 아닌 why를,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푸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이렇게 풀어야 되는지 아이디어를 배우는 수업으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북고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이 좀 어렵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서술형 과제를 내고 이제 일 대일로 첨삭을 해서 서술형 관련 피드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시간 배분 같은 걸 연습하기 좋게 모의, 모의 시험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위주 수업을 구성해서 학생들이 실전 테크닉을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업 커리큘럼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과 사월은 이제 중간고사 대비 기간이죠. 삼월에는 중간고사 예상 범위에 이제 기본 유형을 체화하는 시간을 가지고, 그다음 사월에는 이 기본 유형 체화가 끝났으니까 이제 서술형이나 이제 신유형과 고난도 유형을 대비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또 이제 오월, 유월 기말고사 대비 기간에는 오월은 기말고사 또 기본 유형을 체화하는 시간을 가지고, 그다음 유월에는 이제 기말고사의 그 고난이도 유형이나 아니면 신유형 또는 서술형을 대비하는 이제 그런 커리큘럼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동북고 내신 대비반 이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